오늘은 뭐 할 건가요? 오늘은 뭐 할 거냐고요?
말해주세요.
네, 오늘은 레어 뽑기를 할 겁니다. 이러니까 제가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그러잖아요. 사실은 이제 레어 뽑기에 1이라는 숫자가 있어서 알았는데, 오, 지금 울트라 고양이 축제를 하고 있는데 저번에 3개를 뽑았는데 3개 다 ultra super rare 안 나왔거든요. 이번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아, 그런데 우리는 이벤트 스테이지를 할 거라 가지고 이건 좀 기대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건 누르면 안 되죠. 자, 시작! <laughs> 자, 과연 저 울슈레.
아!
아, 저번에 고양이 호킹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왔는데 이번에 또 고양이 호킹이 나왔습니다.
바로 쏘기 해버리게요.
야, 저번에도 고양이 호킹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나왔어요. 이게 뭔가요? 아, 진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이 캐릭터 편성을 하겠습니다.
캐릭터 편성에서 새로 얻은 캐릭터가 하나 있네요, 여기.
환자요.
환자 고양인가요? 이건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죠?
이거는 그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이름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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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을 수 있어요?
이게 여기 설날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에서 올 수 있습니다.
그건 태권도고 오늘도 달린다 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오늘은 설날 특별 스테이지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일단 캐릭터 편성부터 한번 해주시죠.
네. 한번 거신을 처음으로 써보겠습니다.
오호. 네, 그러면
그리고 태권도 잠깐만요.
네,
일단 이거는 중요하고, 아니.
요것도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오, 슈퍼 레어 캐릭터가 굉장히 많군요. 이렇게 보니까.
아, 그냥 여기서 거신은 빼겠습니다.
오, 이렇게 한다고요?
네.
오, 굉장히 용감하신데요. 자, 캐릭터 5개로 과연 될 것인지 설날 스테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오, 획득 상태가 리셋되었습니다.
왜? 뭔 말인데?
아, 저번에 했는데 이게 리셋되었다, 그 말인 것 같아요. 자, 간다. 전투 개시!
뭐라고? 야, 뭐라는지 모르겠다.
처음에는 뭘 보낼 건가요?
네.
유튜브 찍은다고?
오, 진짜 생쥐 같은 애들이 오는데 진짜 저거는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참고로 여기 알아서 네네네. 약간 뭐가 들린 것 같지만 기분 탓이겠죠.
엄청 많이
자, 이게 끝인. 오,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다 쓰러지네요, 옷이. 태권도까지 칭찬해주시면 이렇게 설날 스테이지도 깨는구나. 오늘이 설날인데 설날에 설날 스테이지에 이렇게 운수 대통 성장형 클리어.
오!
고양이 통조림 70개 또 얻었습니다.
고양이 통조림.
저번에도 얻었는데,
랑고 뽑기를 해야 되죠, 그런데.
네, 양코 뽑기도 이거까지 하고 이제 세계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냥코 군단 침략으로.
아니요?
그러면요, 뭐 할 건데요?
아직이에요. AXP로
아니, 이거 EXP로 갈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나온 건 절대 XP로 갈면 안 됩니다. 무조건 쓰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저희는 세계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전투 개시.
아, 일단 파워업을 좀 하고요.
네. 어떤 캐릭터를 파워업 할 건가요?
을슈레를 파워업 할까요?
하고 싶었는데, 부족하네요, XP가. 울슈레를 업그레이드 하는 데 굉장히 많이 드나봐요.
보지 마세요.
네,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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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또 뭘 하시려고 지금 또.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laughs>
<laughs> 아, 제가 또 그럴 줄 알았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어쨌든 <laughs> 통조림을 이렇게 막 쓰면 안 되는데. 간척벽이 갈릴레오, 갈릴레오. 자, 죄송합니다. 자, 네, 레벨 6까지 올렸습니다.
네, EX 캐릭터에서
네. 살 거 없어요. 지금 방금 그거 안 샀으면은 뭐라도 살 수 있었을 텐데.
꼬노냥코가
네. 이제 업그레이드까지 다 했죠?
콩콩냥코를 일단, 아, 잠깐만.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어차피 쓰는 캐릭터도 이제 없잖아요.
안 돼.
이제 XP를 다 써버렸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죠, 솔직히.
네.
지금 바로 갑시다, 그냥. 자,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두, 대신.
캐시, 캐시.
<laughs> 뭐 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이번엔 제가
네.
자, 일단 처음엔 얘로 시간 좀 끌어주시고, 다음 개구리. 다음은 이제 태권도 손으로 보내줄게요. 아, 아니다. 환자를 한번 보내볼게요.
네.
환자도 좀 쓰고 싶어. 지금 여러분들까지 못 보여드렸기 때문에. 근데 아마 초고수분들은 당연히 얻으셨을 거예요. 오늘도 달린다 해서. 오! 이 캐릭터가 원래는 약간 뭐 술 같은 걸 먹고 있었는데 이걸로 바뀌었어요. 지금 심지어 태권도보다도 비쌉니다. 얼마나 강력할지 기대가 되는데 얘가 몸빵을 잘하겠죠? 그래서 일단 태권도를 뒤에다가 과연 왜 공격을 안 하지?
뭐야, 공격력 약한데요? 오, 뭐야, 태권도보다 세길래 좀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자, 괜찮아요. 체력은 높겠죠. 체력이 높으면. 오, 공격력도 세네요, 생각보다. 근데 뭐 두 번 쓰고 싶은 마음은 안 생깁니다. 자, <laughs> 어쨌든 계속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앞에서 막아줄 애들 위주로 계속 소환을 해볼게요. 오, 지금 애들 좀 많이 오는데 지금 또 계속 막고 있. 오! 나방이 나왔습니다.
나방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나방이 나왔습니다. 나방. 자, 환자도 하나 더 해주고, 뭐 환자 벌써 죽었어요. 태권도 아직 하나도 안 죽었는데. 자, 일단 나방보다 고릴라가 더 센 것 같... 아니네요.
뒤에도 있어요?
나방은 계속 지금 뒤에서, 아니, 뒤에는 하나도 안 했었다. 뒤에는. <laughs> 하나도 그걸 안 했었잖아요, 생성을. 오, 지금 환자 앞에서 몸빵을 해주는 거 맞아요? 모르겠는데. 오, 지금 계속 나방이 하고 있는데, 일단 좀 시간 좀 끌어주고. 오, 태권도까지 잡았어요. 와, 이걸 대체 어떻게 깨야 되지요?
응, 완전 죽었어요. 쓰레기네, 완전.
네. 네, 그래도 쓰레기는 아닙니다. 네, 환자분들 막 이렇게 또 하면 안 되죠.
아, 난 이거.
환자도 하나 보내주고. 아, 환자 그런데 그렇게 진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아하, 지금 태권도. 자, 환자 앞에서 못 봐. 아하, 때리지도 못하고 죽어버렸어요. 아, 오. 나방이 굉장히 셉니다. 캥거루보다 지금 나방 앞에 붙질 못해요. 놈놈놈이랑 악어랑 멍뭉이랑 다람쥐 때문에 지금 나방을 때리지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대포로 딱 한번 밀어줘서 그때만 딱 타이밍이 생깁니다. 그러면 다 잡을 수 있게 돼가지고 바로 대포로 좀 밀어주시면, 그렇지, 지금이에요. 자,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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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자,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근데 나방이 진짜 그 코끼리 같네요. 빠옹이 같네. 왜냐면 한 방만 쳐도 다 넉백을 당하기 때문에. 오, 지금이다, 지금이다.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와, 나방은 진짜 끈질기게 하네요. 나방이 지금 끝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마 이기는 쪽은 저희일 것 같죠? 왜냐면 환자만 안 넣고 차라리 황소고양이를 넣었으면은 차라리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오, 지금 태권도 두 명이 달라붙어서 돌려차기를 굉장히 열심히, 오! 선차기를 굉장히 열심히 차고 있는데, 오케이.
선차기가 아니고 되돌려차기 아닌가요?
뒤돌려차기의 진수. 네, 맞습니다. <laughs> 자, 네, 자, 가자. 아, 놈놈놈이 뒤에서 너무, 너무 거슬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포로 좀 딱 끌어줬고. 자, 그래도 다람쥐가 계속 달라붙고 계속 붙고 있습니다. 자, 오, 태권도가 사라지면 안 되죠.
얼마나 죽은 거예요?
태권도를 지켜라. 태권도를 보호해라.
환자. 아, 환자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체력이 좀 많으면 차라리 좋으려면. 자, 환자는, 자, 일단 환자를 안 내보내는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태권도도 죽고 있어요. 지금 저 나방이 너무 강력해요. 도대체 저 나방을 어떻게 잡는 거야? 아, 이걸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하나. 빨리 태권도도 보내주고. 지금 그러니까 캐릭터를 5개만 가져오면 어떡해요. 뒷줄에도 많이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야죠. 자, 환자도 보내주고. 오, 잡았습니다.
죽었어요.
나방을 잡았습니다. 나머지 애들은 다 그냥 쓰러진 애들 뿐이죠. 자, 때리자, 때리자, 성을 부숴라. 자, 지금 또 악어가 막판에 엄청나게 많이 쓰러져 나오는데, 또한 거의 상대도 아니죠. 악어 같은 경우는. 너무 약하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도 이번 판이 이렇게 오래 걸린 건 환자 때문인 것 같습니다. 환자의 모든 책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클리어. 정말 완벽하네요. 오, 그것도 황금색 보물을 얻었습니다.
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계편 계속 하도록 하죠.
네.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자, 방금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자, 아무거나 다 넣을게요.
일단 아니에요.
일단, 아니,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선수를
아무거나 다 넣어, 아무거나. 자, 여기 뒷줄에 있는 애들 그냥 아무거나 다 넣을게요, 그냥. 자, 이렇게 넣을게요. 자, 시작. 자, 플레이. 자. <laughs> 자, 오, 여기는 아르헨티나인데, 저 이거 펠레 아닙니까? 펠레? 아니, 마라도나구나, 아르헨티나는. 죄송합니다.
아르헨티나는 호날두 아닙니까?
아르헨티나가 무슨 호날두의 메시지, 어? 어떻게 호날두를 메시랑 비교할 수 있습니까? 아, 진짜 정말 기분 나쁘네.
여러분들, 아르헨티나 호날두 맞습니다.
아르헨티나가 무슨 호날두예요, 메시지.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니, 잠깐만 아닙니다. 무슨 잠깐만이에요. 일단 계속 진행하죠. 당연히
호날두는 아르헨티나 출신이에요.
포르투갈 출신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 호날두의 이름을 입에 담기도 싫어요.
맞아요.
호날두가 진짜 아르헨티나 출신일 수도 있는데 저는 포르투갈로 알고 있고, 포르투갈 축구 선수고, 그리고 그 사람은 축구 선수라고 할 수도 없는 그냥 그런 사람이에요. 일단 자, 갑자기 왜 여기까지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자, 진짜 이 마라도나가 활짝 웃고 있죠. 자, 역시 우리 메시가 있는 아르헨티나는 든든하구만. 자, 어쨌든 우리는 깨겠습니다. 메시가 있든 없든. 고릴라가 두 마리인가? 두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은데, 태권도로, 두 마리가 아니네요. 제가 잘못 봤네요. 네 마리네요. 토끼 고양이를 내보내시면 어떡해요. 고릴라가 오는데. 토끼 고양이는 빨간 쪽에 강한 녀석인데.
도끼 고양이는 작동을 못하고 있죠. 자, 각선미는 그나마 공격력이, 단발의 공격력이. 자, 각선미의 단점은 공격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럴 때는 차라리 끝이라도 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이럴 때 차라리, 고릴라가 많이 쌓이기 전에 먼저 닌자를 냈었어야 돼요. 그랬으면 이길 수 있었을 텐데. 패배. 일단 환자? 근데 환자 내보내자마자 바로 죽을 것 같긴 한데, 오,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는 건 지금 승산이 있다는 거예요. 오, 지금 계속 잡고 있습니다. 오, 이거 패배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역시 태권도. 근데 질 것 같네요. 지금 왜냐면 또 이거 물개만 없었으면 이겼을 텐데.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자, 이제 절대로 성이 데미지 받으면 안 됩니다. 자, 물개까지 잡았고, 자, 역시 태권도. 태권도가 없었으면 지금 이렇게 안 됐을 겁니다. 모든 공을 태권도에게 돌리겠습니다. 자, 오. 일단 지금 고양이 PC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각선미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 상황입니다. 또 고릴라 한 마리가 또 나와서 갑자기 때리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고릴라. 자, 이제 그냥 이런 애만 보내도 이길 것 같아요. 오, 갑자기 펭귄이 쏟아져 나오는데 아까 고릴라 어택이랑 똑같은 건가요? 너 밀어버려. 밀어서 성을 먼저 깨자 그냥. 근데 그렇진 않을 것 같네요. 이번엔 또 물개가 쏟아져 나옵니다. 갑자기 물개가 쏟아져 나와요 이번엔. 이번 물개가 쏟아져 나옵니다. 자, 지금 처음에 고릴라, 그 다음 펭귄이 쏟아져 나오고 이번엔 물개가 쏟아져 나옵니다. 자, 근데 물개가 3마리나 나옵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자, 방심했다면 바로 죽는 겁니다. 자, 또, 오, 물개 한 마리 잡았고, 자, 오, 펭귄 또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자, 펭귄이 지금 계속 버티고 있어요. 꾹꾹이게도. 와, 지금 물개 두 마리에 펭귄 두 마리가 계속 때리고 있는데 펭귄 한 마리 죽었고, 자, 펭귄 또 나왔어요, 근데. 자, 지금 펭귄 또 넉백 하나 당했고, 자, 물개 하나 잡았고, 나이스. 자, 최악 고양이 한 마리 나오고, 배틀 고양이 나오고, 아, 물개 또 나왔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또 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아이스가 나오네요.
왜 물개랑 펭귄만 나오는 거야? 다람쥐가 나오네. 오케이. 자, 고릴라가 오기 전에 빨리빨리 물개부터 잡아야 한다. 물개가 두 마리여서 좀 잡기 힘들 것 같긴 하다. 두 마리 맞나? 두 마리 맞는 것 같죠? 그래서 갑자기 고릴라가 나오는 건 뭐야? 이건 무슨 전개야? 고릴라 왜 이렇게 끈질겨? 오케이, 한 마리 또 잡았고 이제 물개도 오케이. 자, 마지막은 이제 고릴라입니다. 자, 황소가 가고, 자, 이제 진짜 이겼습니다. 이제 또 갑자기 또 이제 지금 안 다람쥐가 갑자기 쏟아져 나오는 거 아니겠죠? 자, 다람쥐는 근데 쏟아져 나와도, 네, 지금 체력이 1,000밖에 안 남아서 상관없습니다. 자, 마라도나 그는 영원한 축구 선수였습니다. 이제 갈 때가 됐습니다. 안녕. 장난입니다. 자, 조잡한 쇠고기 얻었고, 자, 마지막으로 한 판만 하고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션이요, 미션.
네, 나중에, 네, 그러면 미션까지 볼게요. 그냥 맛있게 자, 얻었고, 자, 전투 개시. 자, 마추픽추로 끝낸다. 자, 마추픽추는 이기기 힘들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이기지 이걸? 이걸 어떻게 이겨? 자, 태권도가 일단 다 잡아주겠죠? 잡아줄 겁니다.
한 방입니다.
그렇지, 한방. 몽몽이도 한방. 옐름이는 그냥 밀어버려, 밀어버려. 태권도 좀 쌓아주고, 태권도 위주로 뽑을게요, 계속. 혼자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좋은 캐릭터 아닌 것 같아요. 자, 펭귄함이 많았지만 아무것도 못하죠. 자, 그냥 갔습니다.
끝나 마추픽추가 아닌데요?
네, 와, 캥거루랑 같이 고릴라, 펭귄까지 나왔습니다. 아까 펭귄이 복수하러 왔나봐요. 야, 뭐야, 저게.
아, 근데 태권도가 너무 많이 쌓여서 지금 계속 밀리고 있긴 한데, 누가, 오, 물개까지 합류했습니다. 자, 펭귄이랑 고릴라도 꺾일 기미가 안 보여요. 와, 근데 태권도 열심히 뒤돌려차기를 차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이어지는 뒤돌려차기예요.
코끼리까지!
와, 코끼리가 그냥 나옵니다. 이제 그냥 잡몹으로 코끼리가 그냥 나옵니다. 자, 이제 코끼리가 그냥 나와요. 그냥. 코끼리가 더 이상 이제 보스 같은 게 아니야. 그냥 몹으로 나와요. 아, 마추픽추 여기 쉬워 보이지 않는데요? 자, 왜냐면 코끼리가 계속 나올 것 같아. 이러면 이제 느낌이 그래. 이거 장기전 갈 수밖에 없겠는데요, 여기는? 야, 장기 질 것 같아요, 잘하면. 왜냐면 코끼리 계속 나올 것 같아. 맞아, 태권도.
자, 지금 신의 신에서
아, 나중에 나중에 진짜 밀릴 때 신의 기운을 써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될 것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밀어냈고, 자, 코끼리까지 다 왔습니다. 근데 어차피 데미지용이 아니기 때문에. 자. 와, 도대체 몇 마리가 나오는 거죠? 물개까지 나오고, 아, 끈질깁니다. 진짜, 와, 진짜. 코끼리가 그냥 나와요, 그냥. 이러면 좀 있으면 이제 또 코끼리 또 나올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지금 이 패턴대로 하면 코끼리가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왠지. 펭귄 나오고 다 코끼리 올 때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어떡해. 어떡해. 서서히 서서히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우와, 진짜 코끼리 또 나왔어.
이때 써야 돼.
근데 코끼리 계속 나올걸요? 자, 신의 노염, 신의 힘. 가자.
왜 이렇게 변태야?
가자. 가자. 오, 지금 근데 다 넉백 되긴 했는데, 넉백이 아니고요. 그냥 다 조금씩 밀려났어요. 넉백 된 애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왜?
잠깐만.
왜요? 이제 살 수 있는 거, 하나도, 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한 개 죽였어요.
근데 계속 나올걸요, 아마. 이길 수가 없을 거야. 이기는 건 힘든 것 같아.
이게 이기면 어떡해.
네, 그러게요. 근데 지금 이기려면 앞으로 점점 더 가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어쩐지 좀 조금 밀리는 기분이 든단 말이에요. 지금 몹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뽑아줘야 되는데 그건 또 힘든 상황이 돼버렸죠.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응.
쿨타임이 다 되자마자 계속 뽑아줘야 되는데 또 한자 못 뽑죠. 진짜 다 밀리고 있어요, 조금씩. 코끼리가 앞으로 걸어가기만, 조금이라도 걸어가기만 해도 지금 졌단 거예요, 지금. 아, 코끼리 이대로면 또 나오겠는데요? 아하, 지금 치유의 낙원을 차라리 썼으면 좋았을 텐데. 치유의 낙원을 쓰고 그 다음에 신의 재채기를 썼으면 차라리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이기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지금 다 나가고 있지만, 아, 지금 밀리고 있는 중인데요. 아하, 지금 졌습니다. 안돼.
또 나왔어요.
우와, 이게 뭔가요? 이렇게 어이없이 진단 말인가요? 와, 서서히 밀리고 있습니다. 네, 근데 코끼리 하나 더 붙으면은 이건 진짜 나가는 거예요. 아, 안 돼. 코끼리 때리지 마. 아. 아하, 자, 마지막은 패배로 장식하면서 그럼 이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
안녕.